진짜 보안의 최적의 옷이다.
응.
체형 보안.
응.
와, 진짜 이거 기적적으로 안 걸린다. 그치? 우리 이거 좀 더 이거 샀으면 그거였어.
응. 날씨가 좋네.
너 스태츄. 이거 근데 교복을
어. 약간 그거 같지?
좀 많이 많이 울창해.
교, 교복치마 줄인 것 같이 생겼지? 교복치마 줄인 것 같이 생겼어. 최대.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예쁘다.
음. 아, 약간 저녁이 좀 많아 이렇게.
어, 와, 다람쥐! 다람쥐! 봤어?
나 오늘 아침에
아, 그래? 치앙마이 Craftsmanship. 어, 나시 살래?
아, 햇빛이 엄청 세네.
근데 또 그늘에 들어오면 시원해.
무슨 꽃이야? 벌 엄청 많은데?
벌이? 단, 단가 봐. 응, 여기 야자수 되게 예쁘다.
그럼 여기 골목길이 골목길만
응.
따뜻 너무 맛있어.
응. 뭐뭐뭐 시켜야 되지? 그림 있겠지? 어, 어, 문 안 연 거 아니야?
너 영업시간인가 봐.
열 시부터인데?
사람이 없어.
너무 예쁜데?
먹어도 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문 연 거 봤지? 아, 불 켜져 있네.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없어. 첫 손님인데?
진짜? 여기서 뭐, 여기, 여기 뭐.
사디카. 어, 어디서 먹을래? 여기? 여기?
여기서 먹어.
어. 엄청 시원해.
아,
팟타이.
어씨, 맛있겠다.
Creamy omelette on pad thai.
사십오면 얼마지? 오십에 이만 원?
이천 원 아니야?
엄청 싸. 야, 여기 엄청 많이 먹자. 나 이거 많이 먹을래. Garlic 메뉴. 이거 어때? Creamy omelette with 스타 뭐냐? 그 치즈 치킨이랑 바질 on rice.
나 이거 먹고 싶은데? Creamy omelette on pad thai?
그거랑 밥 하나랑 시키면 안 돼?
밥은 어딘데? Rice는, rice는 이거밖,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응. 이거 하나 먹어보자. 똠얌. 먹어. Creamy 오믈렛 팔 번.
저 나 이거 스프링 너무 이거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일? 일? 어. Creamy omelette with 똠얌 seafood on rice. 이거 밥 위에 이거 오믈렛이랑 똠얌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사십육 번. Passion fruit 소다?
Green apple.
Green apple 소다?
응.
한 번인가? 아, 오신다.
아, sorry, now no passion fruit. No, 아.
너? 아.
딴 거 골라.
그러면 음
파인애플?
Red lemon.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진짜 이거 동영상 찍으려고 티 공간 공간 티. 음! 다 먹어서 없어. 아니, 빨리 말지. 근데 진짜 맛. 이제 사온 가자.
찾아봐, 사.
아, 아파.
음.
왓젯 윷. 왓젯 윷.
어, 왔어, 언덕? 여기 갈래?
왔어. 그거 해질 때 가야지 이쁜 거 아니야?
여기. 여기 갈래? 왔어, 언덕?
그냥 우리 가려고 했던 데 가면 안 돼? 거기는 계단이 많아서. 가볼래? 힘들어요.
가자. 네, 날도 더운데 올라가, 올라가 보자.
물 하나 사갈까? 거기 가면 좀 비쌀 것 같지? 여기 십오 바트에 팔던데. 어, 다이마켓 가볼래? 저기 뭔가 팔라고 했는데? 응? 가볼래? 아, 타투야. 우와, 이거 그건가 본데? 여권? 아, 이쁘다. 웃자. 웃자.
뭐야?
웃자.
예쁘다.
몰라.
언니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마그네틱이야? 응. 이거 그 남은 고칼 아니냐?
갈 수 있겠지? 어. 쌍태우 삼 일차. 난 이제 자유자재로 창문을 열 줄 알게 되었다. 힘들어요. 힘, 힘, 힘. 힘들어요.
잠시 쉬었다. 다 왔다. 다 왔다. 끝이야 이게?
Nope.
다 왔다. 티켓을 사고 한 명당 삼십 바트입니다. 사고 올라가 봅시다. 자, 저 아저씨에게 티켓을 보여주세요. 고맙소.
끼기도 이렇게 뿌렸어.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우와.
괜찮네. 여기 락커가 있네. 야, 락커 있는데 락커는
아, 십삼 번. 어.
저거 앞에다가 놓는 그런가 보다.
어. Not short or short skirt.
아우, 씨, 이게 더 편하다, 씨.
어. 양말 벗을까? 양말 벗을래? 그럼 좀 뜨거울라나? Be quiet, be quiet이라 써있는데 아무도 조용히 안 해. 와우. 이거. 헉! 우와, 너무 예쁜데?
야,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거 아니야?
어. 헉, 너무 예쁘다. 언니 거기 서봐. 어, 어, 돼. 거기 돼. 아, 이뻐. 어, 이뻐, 이뻐. 나 사진 진짜 존나 잘 찍은 것 같아.
빽빽해.
이건 뭐야? 아파트? 일, 삼, 사, 오, 백, 이백.
여보세요.
코코넛 망고?
응.
이거?
응. 아니면은 이거 두리안.
어, 두리안? 아, 먹어볼까? 일단 코코넛 망고 먹자.
얼마야? 이십오네.
오십? 오십 있어.
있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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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옳지. 가자, 가자. 옳지, 가자. 옳지, 가자. 가가, 가가. 옳지. 달려, 달려. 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가자. 다 왔다.